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7인 7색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여행을 준비하고 있는 정지은.
남예빈입니다. 저희는 이번 튀르키예와 그리스 여행 계획 발표를 맡게 되었고요. 저희가 먼저 발표를 하기 앞서 발표자와 팀 소개를 하고 그다음 저희가 갈 도시를 소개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Q&A를 한 뒤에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저희를 먼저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등학교 2학년 18살로 저는 소명학교 12기로 현재 5년째 소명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재학생이고요. 제 MBTI는 ENFP로 사람을 좋아하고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여행을 계획하거나 뭔가 틀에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여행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요. 이번 7인 7색을 준비하면서 MBTI가 J, 그것도 파워 J가 될 예정입니다.
저는 지은이와 정반대인 ISTP로 적은 노력으로 최고의 효율을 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7인 7색도 최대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신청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그리고 처음 사람을 만날 때는 낯을 가리지만 또 친해지면은 좀 거침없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번 7인 7색에서 큰 고민 없이 신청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이제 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은 7명의 학생들이 함께 하는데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정지은, 남예빈, 김예진, 신소연, 진한나, 홍성은 이렇게 6명의 학생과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이지훈 친구 1명으로 이제 총 7명의 학생들이 여행쌤과 함께 여행을 가게 될 예정입니다. 저희 팀에 굉장히, 굉장히 특별한 그런 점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정답입니다. <laughs>
사실 아무도 못 맞힐 줄 알고 <laughs> 제가 대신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네, 저희 팀은 말해주신 대로 7명 모두 다 여자로 구성되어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할 때 안전상의 이유로 이제 조각생도 저희 팀에 함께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년 1월 6일부터 25일까지 약 20일간 튀르키예와 그리스에 여행을 가게 되었고요. 사실 저희가 여행을 준비하기 앞서서 내년에 고3이 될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7인 7색을 가는 선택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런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어디서도 이제 경험할 수 없는 색다른 가치들을 배울 수 있다라는 점과 또 말씀을 통한 여행인 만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11월에 첫 모임을 진행해서 어제로 총 6번째 모임을 진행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같은 날 찍은 사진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다 다른 날 찍은 사진이 맞습니다. 네, 6번에 걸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네, 저희 7인 7색의 독특한 가장 큰 특징이 있는데 뭘까요, 예빈 씨?
네, 바로 선생님 없이 저희가 여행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준비한다는 점입니다.
네, 예빈 씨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선생님의 도움 없이 7명의 학생들의 힘으로만 여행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요. 각 도시를 이제 가이드를 해야 돼요. 한 학생당. 그래서 각자 자신의 도시를 조사하고 자신이 가고 싶은 곳을 결정해서 이제 일정을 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저희의 체력인데요. 저희의 체력을 이제 기르기 위해서 친구들과 함께 약속을 하나를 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이상 운동을 하기로 약속을 했고, 약속을 어겼을 때는 이제 벌금 2,000원을 내기로 약속을 했어요. 이번 주에 계산한 결과 벌금이 총 18,000원으로 <laughs> 네, 현재 9명 친구들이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18,000원에 지금 벌금이 모여있는 상태고요. 이번 주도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아마 다음 주에는 2만 원이 넘는 그런 벌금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 외에도 여행을 갈 때 필요한 여행 준비물 리스트, 그리고 여행 현지에 가서 소통을 할 수 있게 생존 영어, 그리고 예방접종 여부와 여행자 보험, 그리고 핸드폰을 가져갈 때 필요한 이심 등 다양한 여행에 필요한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이 이후에는 이제 지역을 각자 조사해서 맡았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지역을 정하면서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서로 지역을 이제 정하면서 서로 맞추고 배려하면서 조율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희 7명 모두가 그리스 산토리니에 정말 가고 싶어 했거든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이 포카리 스웨트 광고로 유명한 곳, 바로 그곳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가려고 했으나 여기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7, 8시간 배를 타고 가야 하는, 또 이동과 시간 관계상 어렵기도 하고 비수기로 또 많은 매장들이 문을 닫고, 그리고 몇몇 친구들의 멀미 이슈로 저희가 <laughs> 정말 아쉽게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최종적으로 지금 지역 루트가 나왔고요. 튀르키예에서는 이스탄불, 카파도키아, 파묵칼레, 셀주크 이렇게 네 군데를 가고요. 그리스에서는 테살로니키, 메테오라, 델피, 아테네, 고린도, 에기나 섬으로 총 10군데의 지역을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지역이 저희가 최종적으로 가게 될 지역 루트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가게 될 지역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튀르키예인데요. 튀르키예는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에 위치한 국가로 과거 오스만 제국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이스탄불을 비롯한 다양한 지역에서 고대 유적과 현대 문화가 공존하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도시로는 이스탄불이 있는데요. 이스탄불은 튀르키예의 최대 도시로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에 위치하여 있고요. 이스탄불은 저희 7인 7색의 첫 번째 도시입니다. 이 지역으로는 홍성은 학생이 맡게 되었고요. 이스탄불의 랜드마크인 술탄 아흐메드 모스크와 아야 소피아 성당에 갈 예정입니다. 사실 저희가 원래 계획을 했을 때는 한 이틀 정도 이제 있기로 했었는데 홍성은 학생의 요청으로 하루 더 있다 가기로 이제 일정이 바뀌었거든요. 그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아 기대가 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카파도키아로 화산암 지형이 유명하여서 미국 우주 비행사 닐 암스트롱은 진작 여기에 왔다면은 굳이 달에 갈 필요가 없을 정도다라고 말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지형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또한 여기가 초기 기독교 시대의 신자들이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지하 도시를 만든 곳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이 카파도키아 지역은 제가 가이드를 맡게 되었고요. 저희가 카파도키아를 이제 가게 된 이유는 카파도키아로 하면 가장 유명한 열기구를 저희가 타기 위해서 선정을 하게 됐는데 요즘 날씨의 상황으로 굉장히 조금 많이 안 뜨는 것 같아서 저희가 갈 때는 꼭 날씨 요정이 도와줘서 열기구를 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요정 뾰로롱.
다음은 파묵칼레인데요. 파묵칼레는 여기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석회층이 마치 목화솜 같다라고 해서 목화의 성이라는 뜻의 파묵칼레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파묵칼레에 가게 된 비하인드 중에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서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파묵칼레를 맡은 김예진 친구가 처음에 지역을 정할 때 굉장히 저에게 PPT도 만들고 열심히 설득을 해서 저희가 정하게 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김예진 친구가 그렇게 열정적인 모습을 정말 오랜만에 봐가지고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셀축이라는 도시도 함께 가는데요. 셀축은 고대 로마 시대의 번영을 보여주는 에페소 유적지가 인근에 있어서 역사와 문화의 중심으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경에서만 읽었던 에페소 고대 유적지를 직접 눈으로 감상을 하기 위해서 이 지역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그리스인데요. 그리스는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 철학, 예술, 민주주의 등의 기원을 제공한 나라입니다. 아름다운 해안선과 아크로폴리스 같은 유명한 유적지들이 남아있어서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그런 국가이기도 합니다. 데살로니키는 10학년 이지훈 친구가 가이드를 맡게 되었는데요. 과거 고대 마케도니아의 중심 도시로 현재는 그리스의 제2의 수도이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예상하신 대로 바울의 2차 전도 지역 중 하나인 과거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복음을 전한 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지난나 학생이 가이드를 맡게 된 메테오라와 델피인데요. 메테오라는 공중에 떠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뜻에 걸맞게 거대한 암석 기둥들이 하늘로 솟아있는 그런 독특한 지형이 특징인 그런 지역인데요. 그 위에 세워진 수도원으로 참 유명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수도원은 과거 수도사들이 박해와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해서 피난처로 삼았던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델피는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중요한 종교적 중심지 하나로 과거에는 세계의 중심으로 알려진 그런 유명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폴론 신을 모시는 중심지로 기원전 4세기경에 세워진 신전에서 유명한 델포이 신탁이 이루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맡은 아테네인데요. 이 지역은 그리스의 수도이고 정말 큰 최대의 도시입니다. 완벽한 여행지로 관광받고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아테네는 고대의 화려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언덕의 전망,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건축물을 보려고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아테네는 고대 그리스의 현대적인 세계가 만난 매력적인 도시로서 이곳에서는 고대 서양의 역사와 그리스 신화에 대한 지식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소연 학생이 가이드를 맡게 된 고린도와 에기나 섬인데요. 고린도는 과거 로마 아가야 지방의 수도로서 급속히 성장을 이루고 동서무역과 정치, 교통의 중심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요. 현재 고린도에서는 고린도 운하와 함께 세계적인 관광지로 부각이 되어 있고 아크로 고린도와 아고라, 고린도 극장 등 다양한 유적지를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기나 섬은 고대 그리스 유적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특히 아페아 신전은 6세기경 말에서 5세기 초에 세워진 도리아식 건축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기나 섬에는 아폴론 신전도 있는데요. 이 섬은 역사적 유적지를 볼 수 있는 장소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섬은 교통편이 많이 없어서 소연 학생이 이제 이 가이드를 준비할 때 정말 많은 애를 먹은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요. 여행쌤과 조각쌤 중 한 분이 이곳에서 운전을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그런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정한 도시를 토대로 여기 아까 나오신 여행쌤께서 이번 묵상 말씀으로 디모데 전후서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7인 7색 기간 동안 묵상을 하기로 했는데요. 디모데 전후서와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 모두 바울의 서신 중 하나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가 가는 도시가 셀축, 고린도, 테살로니키 이렇게 세 도시를 가는데 이 도시 모두 바울의 전도 지역에 포함되는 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디모데 전후서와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묵상하면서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들의 각오인데요. 저희가 이 각오를
이게 적어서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각자 한 줄씩 <laughs> 읽으면서 저희의 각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7인 7색을 가는 시기가 지나가는 사람이 보기에는 무모하다고 할 수도 있고 틀린 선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또한 현실의 벽 앞에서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그러한 걱정이 있음에도 7인 7색을 선택한 것은 저희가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값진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과 선생님 없이 어려운 여행을 계획하고 그러다가 계획했던 일이 틀어져서 수습하는 과정과 또 친구들과의 관계에 어려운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기억이 앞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힘을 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8살, 19살 쉽지 않을 결정을 했을 저와 지은이를 비롯한 5명의 친구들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해도 되나요?
네.
네. 짜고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여행 경비를 좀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저희도 그 여행 경비를 아끼느라 정말 애를 많이 썼는데요. 이제 앞에 이후에 이제 발표를 하실 선배님들의 다양한 여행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여행 경비에 대한 꿀팁을 조금 저희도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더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여행 중에 동료분들하고 다투거나 그러진 않나요?
그래서 저희가 그 여행 전에 미리 이런 부분들은 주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좀 정하고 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가서 싸워야지 또 친해지고 또 그런 <laughs> 과정 가운데 친구들과 돈독한 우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싸우는 거에 있어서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린이와 같은 생각입니다.
발표를 왜 이렇게 잘하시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오늘 단축 수업을 1시에 끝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까지 계속 연습을 해가지고 아마 연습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혹시 더 질문 있나요?
네, 혹시 갑바도키아에서 그 열기구를 못 타게 될 경우에 짜놓은 여행 계획이 있나요?
열기구를 타려면은 새벽 4시에 거기 현지인분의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 타게 되면 그 시간에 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마다 나라가 어떻게 선정이 되나요?
그거는 저희의 영역이 아니라 여행 선생님께서 결정하시는 부분입니다.
제가 가고 싶은 곳 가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 더 있나요?
숙소 같은 데를 잡아서 확정해 놓기 어려울 거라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대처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숙소를 한 세네 개 이상 좀 여러 군데를 알아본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의 말씀을 들어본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어떻게든 방을 이제 최대한 이제 요청을 해서 구할 수 있다고 해서 아마 현지에 가면은 어떻게든 잠은 잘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정 안 되면 뭐 바닥에서 주무셔도 되고,
네, 그래서 저희가 침낭도 가져가거든요.
네, 저희 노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질문 더 있으신가요? 없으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